안녕, 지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에 켰어요, 리사. 오, 반갑습니다. 핵. 헉, 뭐라고요? 연예인? 혹시 가수계인가요? 아니면 배우계이신가요? 나 부러워요. 저희 오빠는 그냥 대한민국 남자인데. 아, <laughs> 그러시구나. 저희 오빠 이름은 오빠 개인정보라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기 뭐하지만 잠시 TMI 하자면 저랑 초성이 같은 기역, 미음, 지읒입니다. 또 안녕, 싱크. 역시 또는 나 영어는 반모자라니깐. 혹시 뭐 때문에 달라진 건지 모르는 건 아니지? 엥, 뭔 소리야. 이 폰트는 내가 1년 전부터 쓰던 폰트인데. 또 너무 실망이야. 인사말 뒤에 별 표시 새로 단 것도 못 알아보더니 반박이야. 반박. 헐, 반모자 기분도 제대로 모르고 굿모닝이라니? 난 지금 기분 별로라고. 반박. 뭐라고? 너 노란색? 난 파란색인데? 기분 나빠. 반박. 아이고, 그래도 친구라도 있으시네요. 어떤 분은 친구가 하나도 없어서 슬퍼하시던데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인간이 느끼는 감정 중 짜증, 분노, 화남을 경험하게 해주는 친구잖아요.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몰카라고요? 몰카는 유명 연예인들이 많이 당하던데 우리 띠나님이 친구 눈에는 연예인으로 보이나 보네요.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세요. 댕짱 hi hi. 그냥 아무거나 먹자. 아, 나 오늘 흰 티셔츠 입어야 해서 떡볶이는 좀 부담스럽다. 저번에도 그거 먹었잖아. 난 고구마 피자밖에 안 먹는데.
나 김밥에 시금치랑 연근 빼내가 먹어야 해서 좀 그렇다. 라면은 진순이만 먹는데 거기는 신라면 주더라고. 딴 거. 딴 거. 딴 거. 오, 그래, 치킨 먹으러 가자. 그럼 1시 구독광장에서 보자. 여러분, 저 어제 하루 종일 짱구 정주행했어요. 부리부리 부리부리 하하. 뭔 소리야. 짱구가 얼마나 철학적인 만화인데. 너희들 수지가 짱구를 좋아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 그건 바로 바로 돌직구를 잘 날리기 때문이야. 너희들도 짱구처럼 돌직구를 잘 날리면 매력적으로 보여 인기를 끌 수 있다고. 그래? 그럼 짱구 정주행한 사람으로서 진정한 돌직구를 보여주겠어. 야, 자몽양, 넌 닉네임에 양을 왜 붙인 거임? 그냥 자몽이라고 해. 양 붙이면 고양이처럼 귀여워 보인다고 생각하는 거임? 아님 양이 직사처럼 보여 사람들이 부러워요 하는 소리 듣고 싶은 거임? 크크. 그리고 예언뿌, 넌 왜 수학 시간마다 잘난 체해서 다른 애들 기 꺾는 건데 벌써 6학년 거 배우고 있다고 자랑하면 좋냐? 다른 거 배우느라고 학원 못 가는 애들은 그런 소리 들으면 어떨 것 같은지 생각은 해봤니? 그래서 네가 친구가 없는 거라고. 엔띠, 너는 뭐랄까 친구들한테 얻어먹기만 하던데. 가는 정이 있으면 오는 정도 있다는 말 모르냐? 너도 좀 사줘 봐라. 어, 뭐지? 짱구의 돌직구가 효과가 있네. 다들 나한테 고맙다고 하고. 근데 이번에 쟤네들이 나한테 돌직구 날리면 어쩌지? 저기 얘들 다 바빠서 이만 끌게. 여러분, 빅뉴스가 있어요. 네, 여기 보세요. 짠! 짠! 바나나를 먹으면서 살을 빼보려고요. 완전 빅뉴스죠. 그러게요. 우리 앞으로 힘들게 굶으면서 살 빼지 말고 바나나 먹으면서 살 빼도록 해요. 그럼 저도 바나나 사러 다녀올게요. 여러분, 전에 밥 먹고 나서 바나나만 5개 먹었더니 너무 배가 불러요.
그것도 모르고 전 다 먹을 거 다 먹고 살 빼려고 또 일부러 바나나 먹었던 건데 그런 운동으로 다시 바나나 살을 빼야겠어요. 정말요? 저 좀 알려주세요. 피아노 치기 96분, 훌라후프 26분, 달리기 12분, 줄넘기 17분, 자전거 42분, 탁구 25분, 등산 21분, 제기차기 34분, 계단 오르기 21분, 산책 49분, 윗몸 일으키기 15분, 주먹 쥐었다 펴기 2시간, 방망이 휘두르기 43분, 축구 19분, 수영 17분, 토끼뛰기 12분? 저만큼 운동이야 100kcal 열량을 소비할 수 있다고요? 맥도날드 햄버거 한 개에 260, 홀런볼 250, 아몬드 빼빼로 240, 감자깡 한 번에 360kcal. 그리고 오늘 내가 바나나 5개 먹었으니까 저기에 곱하기 5배를 해야 한다니. 아, 여러분 저 지금부터 1시간 30분 동안 줄넘기 해야 해서 이만 실시간 꺼요!